서울 올라와 조카 돌봐줬는데 오빠 가족이 한 행동이 너무 충격입니다. 전라도에서 전문대를 졸업하고 취직 자리를 알아보고 있는데 오빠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.
우리 맞벌이라 애들 키우기 너무 힘들어. 너 와서 같이 살면서 좀 도와줄래?
오빠, 나도 취직해야지.
매달 적금 50만 원씩 넣어놓을 테니까 애들 학교 갈 때까지만 부탁해.
어릴 적 아빠가 돌아가셔서 저에게 오빠는 아빠 같은 존재였기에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. 서울에 와서 5살 남자아이와 3살 여자아이를 매일 돌봤습니다. 힘들었지만 제 조카이고 가족이라 참고 견뎠어요. 그런데 이상한 게 가끔 용돈 주며 놀다 오라던 날은 꼭 올케 부모님이 집에 오시는 날이었거든요. 그날도 그랬어요.
오늘은 쉬고 놀다 와.
처음으로 63빌딩에 갔습니다. 시골에서 TV로만 봤거든요. 그런데 저 멀리서 낯익은 가족이 걸어오는 거예요. 세상에, 오빠네 가족이었습니다. 조카들까지 다 데리고 말이에요. 급하게 기둥 뒤로 숨어서 지켜봤는데 아이들이 너무 신나하며 뛰어다니더군요.
아빠, 여기 진짜 높다. 다음에 또 와요.
올케 언니도 활짝 웃으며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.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. 매번 이런 식으로 저만 속이고 가족끼리 놀러 다녔구나 싶으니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. 집에 돌아와서도 아무 말 못하고 속만 끓였어요. 가족이라고 믿었던 오빠가 저를 그냥 싼 육아도우미로만 생각했다니요. 너무 화가 나는데 오빠한테 어떻게 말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요. 조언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